양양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주민 등 육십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손양면에 추진 중인 화상경마장 유치 사업에 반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은 화상경마장의 도박 중독 가능성이 일반 경마장보다 높은 데다 세수입과 고용 효과도 미미하다며 양양군의 사업동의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천팔백억 원인데 그 중에서 지자체에 떨어지는 세수입은 고작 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할 정도로 미약한 데다가 고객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해당 지자체 주민인 점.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화상경마장 유치 반대 추진위원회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반대 서명운동을 진행해 양양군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손양면 이장협의회를 비롯한 지역 주민들은 사업을 반드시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양양공항에서 발생하는 항공기 소음 피해 등으로 손양면 지역이 다른 지역보다 낙후돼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는 사업 유치가 꼭 필요하다는 겁니다.
화상 경마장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경제적으로 어, 삶에 좀 보탬이 되지 않겠냐. 그러다 그리고 젊은 또 사람들이 일자리가 또 창출이 되고.
화상경마장 사업은 현재 마사회 심사 중으로 다음 달 중순 예비 후보지 선정 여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선정 여부에 관계없이 찬반 갈등에 따른 논란과 후유증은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